8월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주 앞에 나와 겸손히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주님과 함께한 사람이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타울러가 수도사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라인 강변에서 선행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면서 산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노인 한 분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노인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는 언제나 기쁘고 행복합니다. I am happy. Everyday happy하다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내게는 모든 날이 선합니다. 나쁜 날은 하루도 없습니다. 수도사에서 수도사가 된 당사자에게도 너무나도 놀라운 이야기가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타울러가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옥으로 떨어뜨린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자 노인은 유쾌하게 대답합니다. 지옥이 어디에 있는지 나는 모르오. 그러나 내가 아는 것은 주님이 나를 떠나지 않는다는 것이기에 지옥으로 떨어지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곳에 주님과 함께라면 나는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주님이 없는 황금의 천국길보다 주님이 함께 불꽃 위에 지옥에 있는 것이 나는 더 낫기 때문에 나는 주님이 함께하는 곳이라면 그 어디나 행복합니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주님과 함께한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28절에 보면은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함께하는 사람을 매우 기뻐하십니다. 가장 중요한 사람은 내 곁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대중가수들이 노래를 부릅니다. 내 곁에 있어주, 내 곁에 있어주, 할 말은 그것뿐이야. 한국에 있는 누구보다도, 가족보다도, 형제보다도 지금 이 미주 땅 내 옆에, 내 곁에 함께 예배드리는 그분이 가장 소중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더더욱 영적인 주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이요 은혜입니까? 우리가 함께할 사람은 다양합니다. 부부도, 부모 자식도, 형제와 이웃도, 민족도 모두가 다 함께할 분들입니다. 무엇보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이 최고의 목표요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주님과 함께해야 될 사람을 살펴봅니다. 함께해야 될 사람 첫 번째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첫째는 부부입니다. 부부는 창조 원리를 따라서 함께하는 존재입니다. 그저 눈만 뜨면 있는 사람입니다.
창세기 2장 25절에 보니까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했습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 몸이기 때문에 부끄러움이 없는 것입니다. 부부가 싸워하며 나올 때 서로 부끄러워한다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부부는 서로 감추고 부끄러워할 일들이 있으면 안 됩니다. 문제는 아담과 하와 사이에 죄가 들어옴으로 인하여 무엇을 느끼게 되었습니까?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었어요. 죄의식을 느끼게 되었어요. 왜요? 수치라는 것이 그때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창세기 3장 9절 7절을 보면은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다라고 했습니다. 10절을 보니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라고 했습니다. 영의 눈이 밝아지면 하나님이 보이지만 죄의 눈이 밝아지면 무엇이 보입니까? 수치가 보이는 거예요. 창피함이. 그 결과 아담과 하와 사이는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이 원망과 시비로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그저 사랑이 저만치가고 식어지고 멀어지기 시작했다는 말입니다. 부부는 남남이 만나 함께 사는 사회적인 관계입니다. 그 관계를 성경은 뭐라고 정의했습니까? 한 몸이라고 정했습니다. 성격도 이름도 가정도 교육도 취미도 가치관도 각각 다른 부부가 멀고 먼 인생길을 함께 걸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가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을 해야 멀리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 수요일 주보 위에 뭐라고 썼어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라고. 함께 가려면 멀리 가려면 함께 가고 빨리 가려면 혼자 가라고. 그 노력을 뽑아보면 또 몇 가지가 있습니다. 부부는요, 배우자의 장점만 보고 살아야 돼요. 이쁜 것만 보고 살아야 돼요. 좋은 것만 보고 살아야 합니다. 칠흑처럼 어두운 밤하늘도요, 자세히 30분을 바라보면 그 안에 빛나는 별이 보인다고 합니다. 수백 가지, 수천 가지 단점으로 치장된 남편과 아내라 할지라도 자세히 바라보면은 내 아내, 내 남편만 가지고 있는 무엇이 보여요? 장점이 보이는 거예요.
그 장점을 보고 살아라라는 것입니다. 이쁜 것만 보고 살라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요, 빨리 풀어야 합니다. 오해와 상한 감정은요, 빠를수록 좋습니다. 사람이 화를 내거나 상한 마음을 품고 있으면요, 엔돌핀 수치가 줄어들고 대신 리듬이 깨어지고 그에 따라서 혈액순환이 불규칙해지고 위액 분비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소화불량이 일으키고 그 소화불량이 위액에 문제가 생겨서 위암을 일으키고 스트레스가 쌓여서 결국에는 우울증이 찾아와서 그 다음에는 뭐예요? 사요나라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풀 거 풀어요 하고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뭐라고 했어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또 마귀에게 무엇을 주지 말라? 틈을 주지 말라고 했어요. 부부가 불화를 일으키면은 마귀에게 틈을 주는 거예요. 틈을. 이는 해가 지기 전에 오해와 상한 감정을 풀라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마귀가 그 틈을 타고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누가 먼저 화해를 제안해야 하느냐? 다 같이 내가 먼저. 왜 이렇게 안 해요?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해야 돼요. 당신 하는 거 봐서 하지 말고 내가 먼저 손 내밀어요. 내가 먼저. 누가 먼저 할 거 없어요. 내가 먼저 하면 돼요. 모든 면에. 셋째 부부는 인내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고린도서 13장 4절에 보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했습니다. 사랑은요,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감싸주고 너그럽게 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장점만 보이고 미워하면 허물만 보이는 거예요. 미워하면 밥 먹는 것도 미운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상대가 화가 있으니까 상대가 밥을 잘 먹으면 밥은 뭐같이 잘 먹네? 돼지같이 잘 먹는 거예요. 밥은. 그냥 미운 거예요. 미우면 그러는 거예요. 미우면. 사랑하면요, 모든 것이 이뻐요. 모든 것이. 부부의 행복지수가 올라가면요, 함께 인내하고 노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함께 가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주님과 함께해야 될 사람은 누구예요? 부부 다음에 가족이에요. 여기서 가족은요, 부모와 자녀, 형제를 말합니다. 부모는 시내버스 타고 다니면서 열심히 돈 버는데 자식은 자가용 몰고 술집 드나들고 공부해야 할 때 공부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가족입니까? 아닙니까? 가족이 아니에요. 가족이 아니고 왼수. 왼수도 어떤 왼수? 평생 왼수예요.
예물단지도 보통 예물단지가 아닙니다. 남편은 코피 터지도록 일하는데 아내는 날마다 날이면은 자기만을 위해서 시간을 보낸다면 가족이 아니에요. 아내는 가족, 자녀를 위해서 험난한 일을 마다하지 않고 다리가 붓도록 열심히 일하는데 남편은 술집과 카지노를 드나든다면 그 사람은 역시 뭐가 아니에요? 가족이 아닙니다. 함께해야 가족이에요. 서로 이해하고 돕고 협력하고 사랑하는 것이 가족입니다. 서로 도와야 돼요. 그래야 온전한 가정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래전 리더스 다이제스트의 윤용식 씨가 쓴 글을 보면은 자녀를 부자로 키우려면이라는 글이 있었습니다. 당신 자녀가 커서 사회에 나가 경제적으로 어려움 없이 사는 것을 보고 싶다면 당신은 이렇게 하십시오. 자녀에게 돈을 주는 습관을 버리라. 성인이 되고 나서도 자녀에게 돈을 주게 되어지면 자녀는 평생 부모를 의존하게 되고 돈의 노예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재산은, 유산은 재물과 돈이 아니라 바른 교육을 시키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배고플 때마다 물고기를 주다 보면은 평생 물고기를 잡아다 주어야 돼요. 그러나 낚시질을 가르치면 자기가 물고기를 잡아서 먹게 된다라는 글이 있습니다. 제멋대로 사는 가족을 무슨 가족이라고 그래요? 그래요. 어떻게 잘 알아? 콩가루 가족이라고 그래요. 지 멋대로 사는 가족을 콩가루 집안이다. 이런 사람은요, 이런 가정은 환난과 시련의 바람이 불면 그냥 싹 흩어져 버려요. 전혀 신경 쓰려고 안 합니다. 그 누구도 책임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부모님 장례식조차 하지 않고 주소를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양로원에 보면은 시에다가 맡겨서 장례식을 치릅니다. 화장을. 왜요? 자식을 찾을 길이 없어. 주소까지 다 바꿔버리고 전화까지 다 바꿔버려요. 그러한 걸 여러분, 제가 빈말이 아니에요. 한국장의사, 대한장의사 가서 물어보세요. 한 달에도 여러 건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시에 의뢰해서 장례식을 치른다고 합니다. 왜요? 콩가루 집안이기 때문에. 그런데 신앙의 가정, 기도의 가정, 예수의 가정은 전혀 그럴 리가 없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베드로가 고넬료 가정을 방문했을 때 그의 아내와 자녀와 이웃까지 초청하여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을 때 성령의 은사인 방언의 은사를 체험하게 됐어요.
멋진 가정이요 가족이라고 봅니다. 우리 가정도 고넬료의 가정처럼 멋지고 훌륭한 성령 충만한 가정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셋째는요, 주님과 함께할 사람은 교회예요. 사도행전 2장 1절을 보면은요, 초대교회 교인들은 다 같이 어디에 모였어요? 한 곳에 모였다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4절에 보면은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고 했습니다. 함께 믿고 일하고 나누고 기도하고 성령을 받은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4장 3절에서 평안하 배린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했습니다. 교인은요, 함께 가야 합니다. 함께 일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제요 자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지붕 밑에 예배가 마치면 우리는 무엇을 먹어요? 한 솥밥 먹는 사람이에요. 우리의 혈관에 뭐가 흘러요? 주의 보혈이 흘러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형제요 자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두 번째는 왜 주님과 함께해야 하는가? 우리가 주님과 함께해야 하는 것은 더 말할 나위 없습니다만 사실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기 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아시고 함께 하셨다고 했거든요. 다윗도 그리했고 바울도 그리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무엇이라 하라? 임마누엘이라 하라 했어요. 임마누엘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을 보면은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했어요. 요한계시록 21장 3절을 보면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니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배도 누구에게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평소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절대로 배신하거나 배반하지 부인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함께 가고 함께 죽겠습니다. 감옥에도 함께 가고 죽는데도 함께 하겠습니다라고 약속하고 맹세했습니다. 그런데 그 맹세가 하루도 지나가기 전에 어떻게 했어요? 부인하는 자가 됐어요. 이거는 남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모습이고 우리의 자화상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나의 의지, 내 용기, 내 결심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작심삼일이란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수없이 결심하고 다짐하지만 얼마나 많이 무너집니까? 얼마나 많이 넘어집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나의 입술과 나의 행동은 변덕이 죽을 겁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성실하고 진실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11절을 보면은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천사들이 나와서 뭐했다고요? 수종들었다 해서 도와주었다. 누가복음 22장 43절을 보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무엇을 더하더라? 힘을 더하더라. 천사들이 예수님을 호위하고 도와주었다는 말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을 보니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셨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고 계신다 했어요. 얼마나 힘과 용기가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을 살면서 부모님이 계시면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그렇죠? 부모님 떠나면요, 그렇지 못한 것을 느껴요. 가정이라는 구성은요, 누가 구심점이에요? 오줌똥을 받아내는 부모라 할지라도 부모님이 계실 때 부모님이 그 가정의 구심점이 됩니다. 부모님이 천국 가고 계시지 않으면 그 가정은 이미 자녀들로 인하여 각계전투를 하게 되죠. 각자의 삶을 또 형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들도 끊임없이 하나님이라는 구심점 아래 우리가 형제여 자매이면서 우리의 부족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날마다 새날을 시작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를 주의하여 살펴보아야 합니다. 먼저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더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결론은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누구라고 표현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해야 내 인생 여정이 평안하고 행복하다는 것, 주님과 함께해야 길이 열리고 문제가 해결되고 감사와 감격이 우리에게 뒤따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느 크리스찬이 자기가 지나온 발자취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험난하고 힘들었던 여정이나 가파른 고갯길에는 오직 한 사람의 발자국만 찍혀있고, 평지와 평안한 길에는 나란히 걷는 두 발자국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예수님께 항의하듯이 물어봤습니다. 예수님, 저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왜 평지에서는 저와 동행하여 주시고 거칠고 험한한 길에는 왜 저 홀로 걷게 해 주셨습니까? 그의 말을 들은 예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네가 만일 평안한 길에서 나를 신뢰하고 필요로 했다면 아마 그 길의 발자국에도 하나뿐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너는 힘들고 험난한 길에서만 나를 찾았지. 그 길을 넘고 나면은 평탄한 길에서는 나를 멀리했기에 네 옆에서 묵묵히 내가 걸을 수밖에 없었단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큰 도전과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점쟁이가 귀신을 부르듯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까? 그러나 잘 나가고 편안하면은 하나님 모른 척 해주세요. 내가 좀 못된 짓을 하려고 그러는데 아는 체도 마시고 물어보지도 말고 저만치 계셔주셔서 오늘 하루만 눈 감아 주시옵소서. 가끔 저한테도 그런 분이 있어요. 오늘 목사님 한 번만 눈 감아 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럽니다. 나는 눈 감아 줄 수 있는데 하나님이 눈 감아 줄런지 모르겠다고. 우리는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시요. 이렇게 손을 잡으면은요, 나는 놓았어도 하나님은 한 번도 평생 손 놓은 적이 없거든요. 내가 놓은 것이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만 하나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라고 했을 뿐이지. 그때마다 하나님은 나를 업고 가셨기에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내가 평탄한 길을 갈 때 주님은 나를 멀리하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내 곁에 함께 걸어가셨기에 발자국이 두 개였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멋진 그리스도인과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